코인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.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얘기하시면서 어, 사실 어떤 방식인지 뭐 담보형이라고 하셨는데 담보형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미국 달러화를 기반으로 한 담보형 코인 외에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어, 실제 유에스디티, 유에스디씨 두 가지가 구십 퍼센트가량의 유통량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어, 혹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?
원화 기반의 예, 코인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담보를 그 액수만큼 넣어놓고 거기에 맞게 코인을 발행하게 허용을 하겠다 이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시간 지났습니다.
그러면은 안정성 있지요. 그게 왜, 왜 문제가 됩니까?
예, 그래서 결국에는 지급 준비를 얼마로 하겠다는지 이런 것들을 여쭤볼 수 있겠는데요.
일 대일로 한다고요.
일 대 일이면 그게 동작 가능한지 궁금하고요. 자, 유에스디티, 유에스디씨 차이는 유에스디씨 같은 경우에는 어, 주체가 계좌 동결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관리가 엄격합니다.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이 추진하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, 어, 자금의 불법적 유통이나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떤 장치를 할 것인지 이런 것도 궁금하고요. 예를 들어 유에스디씨 이런 것들은 대북 송금 같은 걸 하더라도 그걸 전부 다 계좌를 동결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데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 없이 실제로 그냥 이야기해버리게 되면은 작전주 하시던 것처럼 그냥 시장을 들썩이게 하는 효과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